K좀비 RPG 이터널시티, 저의 소중한 구독자 팔십 명 중 한 분이 추천을 해주셔서 플레이 해보았어요. 남캐와 여캐 두 가지 선택이 있었는데 남캐가 바이오하자드의 레온의 느낌이 있어 남캐로 선택을 하고 플레이 해보았어요. 일러스트와 인게임의 차이가 있을 것은 예상했지만 너무 뻔뻔하게도 머리까지 빡빡 밀려있는 것은 거의 표지 사기가 아닌가 싶을 정도였어요. 분노가 치밀어 올라 저도 모르게 옆 사람을 쳐버렸는데 이 게임은 엔피씨도 팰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그 기쁨을 다른 엔피씨에게도 나누었어요. 모든 고전 알피지가 그렇듯 이터널시티도 뉴비를 붙잡기 위해 아이템을 지급해주는데 무기를 선택할 수 있는 상자, 휘황찬란한 날개, 전단지 알바, 인형탈. 컨셉충인 저는 이 날개와 인형탈은 세계관과 이질감이 들어서 사용하지 않았어요. 하늘에서 좀비가 통통 떨어지는 귀여운 모습, 이천 년대 한국을 정밀하게 표현한 맵, 아포칼립스 감성이 돋아나는 할리 오토바이, 좀비가 있던 말건 출근해야 하는 K 직장인까지 이 게임은 갓게임임을 확신했어요. 옛날 게임치고 부드러운 조작감이 마음에 들었고 그냥 총질만 해도 쓸려나가는 좀비들을 보며 쾌감을 느꼈어요. 중간중간 눈에 익는 옛날 간판들, 옛날 빌라를 그대로 구현해놓은 그래픽, 굳이 구현 안 해도 될 것 같은 곱창집까지, 이런 디테일은 저를 한 시간 동안 곳곳을 돌아다니며 총질만 하게 만들었죠. 생각보다 너무 재밌어서 그동안 왜 내 주변에는 이터널시티를 하는 친구가 없었을까 생각을 해보았는데 답은 간단했어요. 원래 친구가 딱히 없었기 때문입니다. 구청과장이 주는 퀘스트를 밀고 레벨이 십쯤 되다 보면 parallel 시스템이라는 것을 이용할 수 있게 되는데 과거, 현재, 미래를 오갈 수 있는 타임머신이었어요. 좀비에 사이버 펑크까지 섞어낸 이터널시티, 광고는 아니지만 한 번 더 칭찬해봅니다. 시공간을 드나들며 할 수 있는 것은 Assault라는 컨텐츠인데 일종의 레이드였어요. 과거로 돌아가 을미사변을 체험해보거나 실제 있었던 과거 전쟁에 직접 참전을 할 수가 있었지만 너무나 강력했고 저 같은 뉴비는 한강 시민공원에서 노는 문신돼지나 패며 레벨업을 할 수 있었죠. 이터널시티는 과일이나 김밥, 도시락을 넣는 바구니 따위가 조단위가 넘는 짐바브웨 인플레를 보여주는데 이는 좀비 사태로 화폐 가치가 떨어진 것까지 컨셉으로 잘 녹여냈죠. 정말 미친 게임입니다. 이 게임에서 뉴비가 성장하기 위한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아까처럼 시공간을 오가며 Assault 컨텐츠를 진행하는 것, 그리고 지금처럼 캠페인 스토리를 진행하는 것인데 캠페인 스토리 보는 재미가 쏠쏠했어요. 여기 디비 누워있는 장일호 팀장은 좀비에게 물려 감염되기 직전인 상황, 주인공은 이를 포기하지 않고 백신을 구해다주는 스토리로 스테이지마다 좀비를 잡아서 열쇠를 찾는다거나 맵에 숨겨진 스위치를 찾아야 하는 방식이었어요. 방식은 간단했지만 길이 생각보다 어려웠고 분량도 꽤 긴 편이라 헤매던 차 어디선가 뉴비 냄새를 맡고 쫓아온 고인물 유저 한 분이 알아서 파티를 걸어주셨고 저는 이 선생님을 졸졸 따라다니며 캠페인을 진행했어요. 중간에 스위치를 못 찾는다거나 열쇠를 줍지 않아 몇 번씩이나 혼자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못했는데 이 선생님은 끝까지 저를 기다리며 가이드해 주셨고 네임드 몬스터는 뉴비가 직접 잡게끔 구경하는 고인물의 배려를 거쳐 약 한 시간 만에 무사히 캠페인을 클리어할 수 있었습니다. 뉴비 맛을 본 고인물은 그저 씩 웃는 이모티콘을 날리고 유유히 사라졌어요. 각박한 좀비 세상을 더 맛보고 싶었던 저는 공략을 찾아보았고 무자본 유저들이 재화를 획득할 수 있다는 하수도 줍줍이를 하러 왔어요. 정말 수많은 고인물들이 동전이라도 꼽아놨는지 여기저기 다들 총을 쏴제끼고 있었고 혼란스러운 포화 속에 바닥을 기며 아이템을 주었어요. 하지만 이것들을 모아서 단순히 상점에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경매장을 통해 팔리기를 기다려야 하는 점은 찍먹을 하는 저에게 한계점으로 느껴졌고, 사실상 이 시점부터 찍먹을 벗어나 과금을 할지 말지를 결정해야 하는 갈림길에 서게 만듭니다. 오늘 찍어 먹어본 게임은 이천삼 년 사월에 출시된 이터널시티로 이런 게임을 요즘도 할까 싶었지만 메인 광장으로 보여지는 공삼 년 종로거리에는 사람들이 한가득했어요. 이터널시티를 처음 플레이해본 저의 리뷰는 이렇습니다. 패키지 게임에서나 볼 수 있었던 좀비 장르를 온라인 알피지로 만들어낸 참신함과 시원시원한 총질이 매력적이며 정말 디테일할 정도로 구현해놓은 촘촘한 맵 구성, 영상에선 풀지 않았지만 인천국제공항에서 비행기를 타고 해외로 갈 수 있는 볼륨까지 갖췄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알피지가 그렇듯 게임 내에서 가이드라인을 제시하지 않아 공략을 봐야 하는 점과 대부분의 맵이 Assault라는 컨텐츠로 도배가 되어 있는 만큼 맵만 바뀌고 컨텐츠 본질 자체는 똑같아 컨텐츠가 부족하지 않을까 하는 추측, 무과금으로 할 수 있는 선이 명확한 점, 이 점이 찍먹해보기는 딱 좋은 게임이기도 하며 오랜만에 과금을 해보고 싶었던 게임. 오늘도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과 처음 저의 영상을 봐주신 분들, 그 외 다시 봐주시러 오신 분들 감사합니다.